사장님, 간단히 자기소개 한 번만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저는 경기도 동두천시에서 왔고요. 구독자인데 감사합니다.
네.
잘해주셔가지고.
제가 이제 팩스로 계약서 작성해서 주고받아서 사장님 이렇게 신화트럭에서 차량과 영업용 번호판을 구입을 해주셨는데요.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사장님, 간단히 자기소개 한 번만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저는 경기도 동두천시에서 왔고요. 구독자인데 감사합니다.
네.
잘해주셔가지고.
인상 깊은 계약이었습니다. 너무 인터넷에서 마음에 드신 차가 있으셨는데 신화트럭을 믿고 계약을 하시겠다라고 하셔서 저도 성심성의껏 제가 직접 가서 차량의 상태도 점검을 하고, 그리고 사장님께서도 쿨거래를 해주셨던 기억이 납니다.
저희가 번호판 하는 과정에서 뭐 문제 되는 건 없으셨나요?
없었습니다.
이 영상 보고 또 이렇게 믿고 이렇게 안전하게 하는 업체이다 보니까 오셔서 믿고 거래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신화트럭 화이팅!
신화트럭 화이팅! 국내 최초로 소모품까지 완벽하게 보장해드립니다.
중고화물차 AS 1개월 2000km 기준입니다.
신화트럭 화이팅!
신화트럭 화이팅!
오늘 손님께서 저희 신화트럭의 구독자 분이신데 이제 차량을 출고하러 외부 차고지로 나와 있는 중입니다. 이 차량은 손님이 저희 신화트럭을 믿고 계약을 해주신 차량인데요. 바로 차량도 보시지 않으시고 저희가 직접 가서 차량까지 점검 다 해드리고 바로 사장님께서 저희를 믿고 계약을 해주신 차량입니다. 번호판까지 다 진행한 차량이고요. 타이어 앞 트레드도 90% 정도 남았고요. 뒤 타이어 트레드도 8, 90% 정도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외관도 깨끗하게 유지를 하고 있는 차량이고요. 내부도 아주 깔끔한 상태를 유지 중입니다.
요즘 굉장히 기분이 좋은 것 같습니다. 이제 차량을 보지 않으시고 미리 신화트럭을 믿고 계약을 하신다고 하셔서 제가 이제 팩스로 계약서 작성해서 주고받아서 진행을 했던 것 같습니다. 너무나 저를 전적으로 믿어주셔서 제가 사명감도 좀 있었고요. 그리고 아마 책임감도 조금 더 크게 계약을 진행을 했습니다. 마지막에 신화트럭 화이팅 응원 영상까지 찍어주시고 마무리까지 웃으면서 계약 진행해주신 사장님께 진심으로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굉장히 기분 좋은 계약이었던 것 같습니다. 신화트럭으로 놀러오세요.